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야생화 꽃님들 마음 아픈 일이 너무나 많지요. 우리 꽃님들 아주 요즘 뉴스를 접하게 되면 산에 불이 아주 우리 민가에까지 아주 불이 많이 지금 아주 며칠째 이렇게 불을 잡지를 못하고요. 산불을 그렇게 지금 우리들이 가슴 아파하고 있습니다. 꽃님들 우리들의 마음을 또 모아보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그리고 불 주의하면서 저희가 하루하루 아주 아주 조심스러우면서도 아주 경각심을 갖고 이렇게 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우리 꽃님들은 대체적으로 또 산하고 또 관계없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 아주 제가 여기 시골이다 보니 아주 마음이 아픕니다. 얼마나 또 직접 저기 하신 분들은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마음을 모아드립니다. 이라이수국 2대 15,000원인데요. 오늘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라이수국 2대 15,000원인데요. 오늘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택배는 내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꽃은 대체적으로 발송이 되었고요. 문자 안 받으신 분들은 택배 발송이 안 됐구나 하고 추가 주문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또 아주 예쁜 이렇게 애니시다 애목대 이 아이들, 애니시다 이렇게 되어 있는 애니시다 애목대 이 아이 이렇게 있습니다. 18,000원이랍니다. 애니시다 애목대 18,000원. 이 아이 또 향기 좋죠. 코끼리 야자. 코끼리 야자가 이렇게 꽃대를 달고 있는 코끼리 야자가 이렇게 입고되었어요. 코끼리 야자 이 아이들 25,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자란 제가 오전에 할인해 드립니다. 그렇죠. 이 안에 마당전의 난 같은 느낌이 물씬 풍기는 이 아이들. 그리고 가죽도 잘 늘어난답니다. 자란 14,000원인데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꽃이 아주 계속 피는 스프링 댄스, 얘들은 향기도 있고 꽃이 이렇게 계속 이렇게 길어난답니다. 수개월 꽃이 피는 스프링 댄스 허접남 이 아이들 향기 있습니다. 17,000원. 그리고 이 아이 천황매화입니다. 천황매화 이 아이 가격 애목대로 이렇게 되어 있는 천황매화 이 아이 25,000원인데요. 오늘 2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천황매화 20,000원. 일지매화입니다. 일지매화 이렇게 꽃이 피는 일지매화 이 아이들 14,000원이랍니다. 일지매화 14,000원. 얘는 방금 판매되었고요. 이렇게 그리고 하루요꿈이 긴기아난 이렇게 있는 하루요꿈이 긴기아난 이 아이들 22,000원 했던 아이들, 이 아이 하루요꿈이 긴기아난 오늘 이 아이 15,000원 해드리겠습니다. 하루요꿈이 긴기아난 15,000원. 그리고 별 화이트 쌍대 이 아이 14,000원. 그리고 얘 장미수국 이 아이 11,000원. 그리고 별 핑크 수국 이 아이 14,000원인데요. 7,000원 하겠습니다. 몇 개 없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 델피늄 아주 매력적인 아이랍니다. 청블루꽃 델피늄 야생화 15,000원. 그리고 이 아이는 겨붓꽃이아인데요. 이렇게 꽃이 지면 바로바로 따줘야 꽃이 계속 또 많이 핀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겨붓꽃이야 이 아이 16,000원 했는데요. 14,000원 해드리겠습니다. 겨붓꽃이야 14,000원. 그리고 개발이랍니다. 얘들 꽃 지고 내년에 꼭 보겠다 하신 분들, 물론 꽃이 하나둘씩 있는 아이들도 있는데 7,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아마 미스김 라일락은 주로 많이 마감된 것 같은데요. 미스김 라일락 이 아이들 20,000원인데요. 미스김 라일락 이 아이 14,000원. 그리고 얘 아우 인기 있는 이 아이 단추 보라 단추 버베나 이 아이 봄부터 늦가을까지 핀답니다. 10,000원이랍니다. 단추 버베나 화이트 핑크 셀릭스 이렇게 있는 애목대 화이트 핑크 셀릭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들 10,000원씩이랍니다. 화이트 핑크 셀릭스. 그리고 천리향 향기 있는 천리향 이렇게 되어 있는 천리향 이 아이 14,000원. 그리고 달콤 블루베리랍니다. 달콤한 블루베리 이 아이들 달콤한 블루베리 12,000원. 그리고 앙 블루베리 이렇게 되어 있는 앙 블루베리는 이 아이들 5,000원씩이랍니다. 앙 블루베리 5,000원. 노랑 마가렛이랍니다. 아주 겹 노랑 마가렛 이 아이들 한 개 4,000원, 세 개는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1번 베고니아 아우 예뻐요. 이 아이들 1번 베고니아 꽃 따주면 계속 1년 내내 꽃 피는 1번 베고니아 10,000원. 그리고 노랑 아주 빨강 얼마나 예쁜지 모릅니다. 빨강 얘는 약간 겹입니다. 빨강 아우 예뻐요. 얘는 핑크신데요. 이 아이들 2번 베고니아 10,000원이랍니다. 불 조심하시라고 또 이렇게 면사무소에서 방송하시네요. 이렇게 되어 있는 불꽃 제라늄 이 아이들 4개 12,000원. 그리고 후리지아입니다. 후리지아 빨간색 후리지아 이 아이들, 그리고 노란색 후리지아 이 아이, 노란색 후리지아 이 아이 16,000원. 그리고 빨간색 후리지아 꽃이 너무 무거워서 막 넘어갈라 해서 제가 이렇게 묶어놨습니다. 빨간색 후리지아 22,000원인데요. 오늘 19,000원 해드리겠습니다. 노랑 후리지아는 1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 최고 인기 좋은데요. 이 아이 매발톱, 보라 매발톱, 이 아이 아주 운 좋습니다. 3개 12,000원. 빨간 매발톱 3개 12,000원. 그리고 이 아이들 하늘 매발톱 3개 12,000원. 장미 매발톱 3개 모두 다 12,000원씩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 할인해 드립니다. 이 아이 작약 이렇게 된 작 22,000원인데요. 오늘 19,000원. 빨간 작약 이 아이 25,000원인데요. 이 아이는 22,000원. 빨강 22,000원 해드리고요. 이 아이 19,000원, 19,000원, 22,000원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빨간색 금낭화는 26,000원인데요. 19,000원. 화이트 금낭화 이렇게 피는 화이트 금낭화 이 아이 24,000원인데요. 20,000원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페아입니다. 1년 내내 꽃이 핀다는 구페아, 얘들은 연중꽃이 핀다고 보시면 돼요. 1년 내내 꽃이 피어있다고 보시면 될 정도로 꽃이 피는 14,000원 구페아. 그리고 이 아이들 카네이션이랍니다. 카네이션 3개 3개 12,000원, 1개 5,000원. 이끼 용담 3개 10,000원, 1개는 4,000원이랍니다. 노벨리아 늦가을까지 꽃이 피고 이 아이들은 연중꽃이 피는 노벨리아, 베란다에서는 연중 핍니다. 노벨리아 이 아이 14,000원입니다. 그리고 아우 보라 사피니아, 흑진주 사피니아, 이 아이는 또 얘가 제일 비싼 아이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초코 사피니아 이 아이들 모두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아이들 15,000원씩이랍니다. 그리고 핑크 겹 사피니아 이렇게 피는 꽃망울 다글다글 달려있는 핑크 겹 사피니아 이 아이 30,000원인데 19,000원. 네이시아입니다. 네이시아 이렇게 있는 네이시아들 정말로 꽃 다글다글 많이 올라옵니다. 네이시아 이 아이 6,000원. 그리고 황금석곡 이렇게 되어 있는 황금석곡 향기 아주 좋습니다. 황금석곡 이 아이 40,000원인데 35,000원. 그리고 이 아이 꽃이 늦가을까지도 계속 피는 은엽 가자니아랍니다. 다 꽃이랍니다. 이 아이 늦가을까지도 계속 피는 은엽 가자니아 이 아이 13,000원인데요. 11,000원이랍니다. 은엽 가자니아 11,000원입니다. 그리고 경홍석곡입니다. 이 아이들 꽃 이렇게 지금 달려서 나오고 있는 경홍석곡 이 아이 8,000원.
버드로즈 김기아나, 버드로즈 김기아나 이 아이들은 대폭 지금 할인했습니다. 꽃망울 하나도 안 터뜨렸는데요. 버드로즈 김기아는 26,000원인데요. 22,000원. 그리고 부겐베리아입니다. 부겐베리아 이렇게 있는 꽃 달려있는 부겐베리아 이 아이들 7,000원. 그리고 별수국 5대 별수국이랍니다. 꽃님들 이 아이들 5대 별수국 이렇게 있는 5대 별수국 이 아이 22,000원. 그리고 또 이쪽으로 가보시면 이 아이 그린 신비디움 하나 있습니다. 그린 신비디움 이렇게 있는 그린 신비디움 이 아이 33,000원. 그리고 제가 이 아이 오늘 특별 할인하는, 아우 예뻐요. 이렇게 두 대씩 있는 모두 다 꽃 두 대씩 달려 있는 이 아이들, 이렇게 달려 있는 이 아이들 이라이수국 꽃대들 두 개씩 달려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 15,000원인데 10,000원. 만병초입니다. 만병초 이렇게 꽃대 두 개 있는 만병초 이 아이 꽃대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 25,000원 드리겠습니다. 만병초 꽃대 두 대 있어 25,000원. 이렇게 되어 있는 리틀선 몇 개월 동안 꽃이 피는 리틀선 이 아이들 22,000원인데 16,000원. 그리고 뒤에 설화 두 대도 18,000원 했는데요. 이 아이 지금 꽃이 피었기 때문에 저쪽에는 꽃이 한 대 이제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13,000원, 18,000원 했지요. 그리고 엉펑, 이 아이는 작은 엉펑이랍니다. 작은 엉펑들 이 아이들 14,000원. 어거리랍니다. 어거리 이렇게 있는 어거리 29,000원. 명한 6,000원인데 4,000원. 스탠드형 장미입니다. 빨간색, 핑크색, 체리색, 오렌지색 이렇게 있는 스탠드형 영국 앙실 장미 이 아이들 55,000원, 7만원인데 55,000원. 22일 석곡이랍니다. 22일 석곡 이렇게들 달려있는 22일 석곡 이 아이들 21,000원. 그리고 자색 볼륨이 큰 이 아이 신비디움 향기 정말 좋습니다. 볼륨이 큰 신비디움 이 아이 26,000원인데요. 이 아이 22,000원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호주매화 정말로 꽃 다글다글다글 많이 달려 있습니다. 두 개 있는데요. 분이 이렇게 생겨서 저희 이렇게 드립니다. 이 아이들 20,000원인데요. 15,000원.
신품 목마가렛 이렇게 있는 신품 목마가렛 이 아이 8,000원. 장미 밀레니엄 벨, 장미 밀레니엄 벨 이 아이들 장미 밀레니엄 벨 5,000원. 그리고 달리아입니다. 달리아 이렇게 되어 있는 달리아들 이 아이들 14,000원인데요. 12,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달리아. 성역국입니다. 성역국 이렇게 있는 성역국 3개 10,000원, 1개 4,000원. 장미입니다. 장미 이렇게 있는 4개 장미, 흑장미까지 해서 이렇게 있습니다. 4개 장미 이 아이들 30,000원인데요. 25,000원. 눈꽃이랍니다. 핑크 눈꽃 이 아이 1개 4,000원, 3개 10,000원. 그리고 이 아이는 빨간색 버베나입니다. 빨간색 버베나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이 아이들 1개 2,000원. 빨간색 버베나 1개 2,000원. 그리고 사랑초입니다. 사랑초 제가 이제는 밖에 놔놨어요. 사랑초 이 아이들 7,000원인데요. 사랑초 이 아이들 7,000원인데요. 5,000원. 그리고 지피식물로 최고인 백리향 3개 10,000원, 1개는 4,000원입니다. 랜드 제라늄이랍니다. 랜드 제라늄 이 아이들 랜드 제라늄 12,000원. 캔디 제라늄, 캔디 제라늄 분 아주 좋은 이 아이 캔디 제라늄 14,000원 했는데 10,000원. 버무다 제라늄 이 아이 버무다 제라늄 이 아이 14,000원인데 10,000원. 그리고 옥매화입니다. 옥매화 내년에 정말로 예쁜 꽃 보실 분들 옥매화 이 아이들 20,000원인데요. 16,000원. 그리고 장미겹 캄파 보라 이 아이들 20,000원인데요. 15,000원. 항아제비꽃, 항아제비꽃이랍니다. 이렇게 지금 꽃이 졌는데요. 항아제비꽃 이 아이 7,000원. 그리고 은방울 수선화 한 개 7,000원씩이겠죠. 이 아이들 은방울 수선화 한 개 7,000원, 3개 21,000원인데요. 3개 12,000원. 21,000원짜리 3개 12,000원, 한 개는 5,000원. 은방울 수선화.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는 말발도리 3개 12,000원, 한 개는 5,000원이라 합니다. 아, 대양매화 너무 예쁘죠. 대양매화 이렇게 되어 있는 대양매화 이 아이 16,000원. 그리고 품펑국화, 아우 예뻐요. 미안해 미안해. 품펑국화 이렇게 있는 이 아이들 품펑국화 이 아이 7,000원. 정말로 정말로 웅장하게 피는 팜파스그라스, 얘는 대품, 얘는 2m 50 이상 가는 웅장한 팜파스그라스. 얘는 미니 팜파스그라스입니다. 미니 팜파스그라스는 1m 80 정도, 1m 50에서 1m 80 되는 팜파스그라스. 핑크뮬리입니다. 핑크뮬리 이렇게 있는 핑크뮬리 흰줄무늬 억새랍니다. 흰줄무늬 억새, 이렇게 있는 흰줄무늬 억새, 정말로 꽃님들이 좋아하시는 난 같은 느낌이 드는 흰줄무늬 억새. 아주 여름부터 개화하는 아다지오입니다. 예, 분수형으로 자라는 아다지오. 이렇게 이 아이들 모두 다 예약받고 있어요. 가을에 아주 위에 그라스 꽃이 피어난답니다. 대품 팜파스 그라스 가격은 예약받고 있습니다. 팜파스 그라스 개화주 그리고 20,000원인데요. 15,000원. 미니 1m 50에서 1m 80 사이. 그리고 대품은 2m 50 이상. 대품 3월 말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택배비는 4,000원이랍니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팜파스 그라스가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아이들, 이 아이들은 모두 예약이 되었답니다. 지난해 이 아이들은 묵은둥이입니다. 지난해 묵은둥이 팜파스 그라스 얘들 대품 2m 50 이상 이 아이들 20,000원인데요. 15,000원. 지난해 묵은둥이랍니다. 이 아이들 15,000원. 또 이 아이들은 이렇게 있는 아이 지난해 묵은둥이 미니 팜파스 그라스는 1m 50에서 1m 80 정도 자라는 그라스, 이 아이들 3월 말에 두 가지 다 발송해 드립니다. 택배비는 4,000원이랍니다. 20,000원인데요. 묵은둥이 15,000원 예약받고 있습니다. 얘들은 화이트 몰리 3년생이랍니다. 화이트 몰리 올해까지 4년생 되겠네요. 화이트 몰리 아주 개체수가 정말로 정말로 많은 이 아이들 100개도 넘게 꽃대 올라오겠죠. 이렇게 되어 있는 얘들 분 떠서 보내드립니다. 예약받고 있습니다. 핑크 몰리 이렇게 있는 아이들, 흰줄무늬 억새 8개 10,000원, 아다지오 묵은둥이 8개 10,000원. 이 아이들은 핑크몰리랍니다. 이제 뽀짝뽀짝 올라오고 있는 핑크몰리들. 그리고 그린나이트 핑크 몰리 그린나이트 흰줄무늬 억새 아다지오 8개 각각 10,000원, 3월 말 발송해 드립니다. 택배비는 4,000원이랍니다. 핑크 몰리 그린나이트 이 아이들 8개 10,000원씩이랍니다. 3월 말 발송해 드립니다. 묵은둥이입니다. 예약받고 있습니다. 8개 각각 10,000원씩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